너무나 철강 산업에서 탄소 배출이 많으니까 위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아니, 우리가 잘 살려고 철강 제품도 만드는 건데 그거 만드느라고 이렇게 탄소 배출을 많이 해서 결국 우리가 살지 못하게 되는 세상이 만들어진다면 이게 누구를 위한 철강 산업인가? 철강이 현재까지는 석탄을 활용해서 철광석에서 철을 분리해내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오래된 기술인데요. 아직은 이 기술을 대체하는 게 없는 겁니다. 물론 이른바 수소 환원 제철, 그러니까 수소를 촉매로 사용해서 철과 강을 만들어내는 이 기술이 있긴 있는데 이 기술을 굉장히 키우는, 즉 규모의 경제가 달성하도록 아주 시설을 키우는, 이른바 scale up이라고 하죠. 키우는 게 현재 쉽지는 않아요. 많은 비용이 들어가요. 기술적으로도 어려움이 있고, 그러다 보니 이거 잘 될까? 라는 식의 생각들이 없지는 않아요. 이렇게 만든 이제 철강 제품은 점점 경쟁력을 잃는 시대로 가고 있다. 왜냐하면 어마어마한 석탄의 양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 궁극적으로는 저는 수소환원 제철, 그러니까 석탄을 사용하지 않는 공법으로 갈 수밖에 없다. 비싸더라도 간다. 그러니 우리나라에서 그린 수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그냥 수입으로 되겠지? 이건 넌 너무나 아니한 생각이고요.